야도킹의 머리에서 머리에 있는 셀러가 또 빠지면 모든 거를 잊고 다시 멍청해진대요. 퇴화하는 거예요. 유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오늘 포더탐 주제는 여러분들 이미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야돈은 원래 똑똑한 포켓몬이다 에 대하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돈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꼬리에 기분이 좋은 물질과 향이 나와서 그 꼬리를 잘라서 로켓단이 팔려고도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그 꼬리가 이제 도감 설명 같은 거 보면 기분 좋은 향기가 난다 이렇게 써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야돈의 꼬리가 사실은 마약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근데 야돈 본인도 이러한 꼬리의 특성 때문에 본인의 꼬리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거 혹시 아시나요? 도감 설명도 써있어요. 낚시를 하다가 어, 다른 물고기가 아니라 셀러라는 포켓몬이 꼬리를 물게 되면 야도란이라는 포켓몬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여기서 셀러는 이제 고동 모양으로 바뀌는데 아시죠? 원래 셀러 모양이 좀 바뀌잖아요. 그 이유가 이 꼬리에서 나오는 맛을 더 많이 느끼게 하려고 고동 모양으로 바뀐대요. 이것도 다 써져 있어요. 야도란이랑 야도킹 둘 다 기생 포켓몬으로 분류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파라스, 파라섹트도 사실 버섯이 본체잖아요. 이제 파라섹트로 진화하면 파라스는 죽은 거고 버섯이 이제 본체로 바뀌잖아요. 야도란이랑 야도킹도 사실은 셀러가 본체예요. 기생 포켓몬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야도란이 메가 진화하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셀러한테 잡아먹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꼬리에 있는 셀러 때문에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게 돼서 두 발로 걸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제 꼬리로는 낚시를 못하게 되니까 물에 들어가서 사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야, 야도란은. 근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격한 전투를 하다가 셀러가 빠지잖아, 꼬리에서. 그러면 다시 야돈으로 퇴화한대요. 근데 이거는 뭐 게임 내에서는 구현은 안 돼 있죠. 게임 내에서는 야도란도 원래 레벨 삼십칠을 찍어야 진화를 하는 거니까 셀러를 갖다 붙이는 게 아니잖아. 도감 설명에서 나와 있는 세계관이라서 포켓몬스터 게임 세계관에서 퇴화를 한다고 떠져 있는 포켓몬 중에 한, 한 마리입니다. 야돈도. 그리고 은근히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야도란 진화가 야도킹이 아니에요. 야돈 진화가 야도킹이에요. 야돈 진화가 야도란, 야돈 진화가 야도킹이에요. 둘로 이렇게 진화를 하는 거죠. 그 수륙챙이처럼. 수륙챙이도 강챙이나 아니면 왕구리로 진화하잖아요. 이 야도킹으로 진화하는 설정이 왕의 징표석을 쓴 야돈의 머리를 셀러가 물게 되면 야도킹으로 진화하게 된답니다. 근데 어떻게 머리를 물게 되는 거지? 많이 찾아볼라 했는데 자료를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뭐 알 수가 없었어요. 셀러가 원래 야돈의 머리를 물고 다니는 건가? 그래서 궁금해서 머리랑 꼬리랑 같이 물면 어떻게 될까 생각도 했었는데 이것도 차, 찾을 수는 없었어요. 하여튼 근데 왕의 징표석을 쓴 야돈의 머리를 물게 되면 야도킹으로 진화한대요? 확률이 얼마나 되는 거지?
근데 이 야도킹은 앞에 야돈과 야도란이랑은 정반대로 굉장히 높은 지능을 갖고 있는 포켓몬이에요. 애니메이션의 그 뮤치 역습인가? 거기에서 데뷔했잖아요. 거, 거기에서는 사람 말을 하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찾아보니까 자료에서는 노벨상을 수상한 과학자와 동일한 지능을 갖고 있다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바꿀 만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금방 잊어버린다고도 이제 써져 있고요. 뮤치 역습이 야도킹이 안 나오나? 아, 루기아 편에서 나온다. 맞아. 루기아 편에서 나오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이야기가 있는데, 야도란과 똑같이 야도킹의 머리에 있는 셀러가 또 빠지면 모든 거를 잊고 다시 멍청해진대요. 퇴화하는 거예요. 셀러가 잘 빠지나 봐. 조심해야 돼. 기생하면서 이제 공생하는 관계인데 머리에서 빠지면 갑자기 또 멍청해진대. 제가 맨 처음에 말한 게 야돈은 똑똑하다잖아요. 왜 그런지 제가 한번 팩트만 정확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완벽한 포켓몬 가이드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나온 거에 따르면 머리를 문 셀러에게 나오는 독소가 강하면 강할수록 훨씬 더 똑똑하다고 합니다. 야도킹이. 그러니까 즉 이 말은 야돈은 똑똑한데 야돈의 꼬리에서 뿜어나오는 약의 기운 때문에 애가 매일 마탱이가 가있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셀러는 야도란이면 꼬리에 물어있고 그다음에 야도킹이면 머리에 똑같이 독소를 내뿜는다고 해요. 근데 야도란은 멍청하죠. 원래 야돈도 아까 말했듯이 맛이 가있습니다. 자, 근데 야도킹은 왜 똑똑한 포켓몬일까요? 정리해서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요, 야돈은 꼬리에서 뿜어나오는 약의 기운 때문에 맛이 가있는 겁니다. 그리고 야도킹은 셀러에게 나오는 독소가 강할수록 더 똑똑하다는 것이죠. 이 꼬리에서 나오는 약의 기운이 머리에 도달하기 전에 셀러의 독소가 막아주기 때문에 야도킹이 똑똑해지는 거죠. 원래 야돈은 똑똑한 포켓몬이지만 꼬리의 약의 기운 때문에 멍청하다 라는 말씀입니다. 어때? 지리지? 근데 이제 셀러의 독소 때문에 똑똑해지는 건 아니야. 그랬다면 포켓몬 세계관에서 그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 그럼 꼬리 자르면 똑똑해지냐고요? 꼬리 자르면 바로 금세 다시 나요. 야돈의 꼬리는 잘려도 도마뱀처럼. 그래서 야돈 품보면 어떻게 되냐고요? 뭐라는지 모르겠다고요? 컨텐츠 망했네 슈발.